안녕하세요. 클럽이민 강주현입니다. 오늘은 미국 투자이민 프로그램 중 유일하게 뉴욕시에 위치한 라이스톤 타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뉴욕 맨하탄에 본사를 두고 있는 개발사 라이스톤은 신용평가기관 S&P와 무디스에서 A+, A1, 즉 한국의 삼성전자와 동일한 최우수 신용등급을 받은 미국 내 가장 큰 개인 소유 부동산 회사 중 하나입니다. 개인 자산만 무려 약 20억 달러가 넘는 CEO 데이비드 리헨스타인이 직접 사인한 미국 투자이민 EB5 프로젝트의 완공보증서는 향후 투자자가 받게 될 원금 상환의 주요한 출구 전략입니다. 2014년 이후 10개의 미국 투자이민 EB5 프로젝트를 성공리에 진행 중이며 모든 투자자의 이민 청원서의 100% 승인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이스톤의 아시아 담당 신디 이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잘 지내셨어요?
네.
네.
근데 사무실에 자주 놀러 오시던데 요즘 좀 뜸하세요.
좀 바빴어요.
바쁘다는 거는 그 계약을 의미하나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도 분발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미국 투자이민 EB5 투자 시 투자자분들이 가장 염려하는 부분은 원금 상환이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앞에서 언급드리기는 했지만 라이스톤만의 원금 상환 출구 전략 무엇있나요?
네, 저희 라이스톤 타워스는 2023년 완공 후에요.
네.
Stabilization 프로젝트 안정화가 되는 2025년에 은행에서 재융자 refinancing을 받을 예정이에요.
네.
자, 이는 낮은 은행 융자 이자로 수익 실현을 해서 은행 융자와 EB5 원금을 상환을 한다입니다.
네.
그래서 완공 후에 분양을 해야 한다거나 임대 수익을 내야 하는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라이스톤의 원금 상환 출구 전략은 저희 투자자분들께는 좋은 출구 전략으로 되겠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향후 임대율이 저조할 경우 refinancing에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재융자는 이제 이미 은행끼리 약속된 거라서 refinancing은 임대율과는 관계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 라이스톤뿐만 아니라 개발 건축 거의 모두 공통된 상황이고요.
네. 네.
아무래도 임대율은 저희 라이스톤이 빌딩을 자사 소유로 하려는 것과 관계가 되기 때문에 임대율이 낮으면 저희가 소유를 안 하고 팔 수도 있겠죠.
네. 네.
예.
네, 제가 뉴욕에 살 때 느낀 거는 많은 단지 아파트가 개인 소유를 할 수 없고 그 임대만 가능한 아파트가 많았는데 아마 그 라이스톤 의 임대 아파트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
네.
투자자분들이 염려하는 두 번째가 조건 해지입니다. 얼마 전 뉴욕 브루클린 임대 아파트가 조건 해지 승인 완료되었죠.
그렇죠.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저희도 정말 많이 기다렸거든요.
네네.
그래서 브루클린 임대 아파트 리버리 가든 타워 1이 여기에 투자하신 저희 고객분들 중에 25분이 이번에 829 조건 해지 신청이 접수가 되어서 2021년도 바로 이번 연도에 원금 상환을 하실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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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laughs>
라이스톤 타워 역시 뉴욕시에 위치한 고급 임대 아파트로 이와 유사한 컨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뉴욕 임대시장 잘 될까 하고 걱정을 하시는 고객분이 계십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솔직히 코로나가 터졌을 때, 이제 그 페이스북이 있잖아요.
네네.
뉴욕에 페이스북 직원들 모두 이제 자택근무를 하라고 했지만, 지금 페이스북은 총 3개 빌딩을 임대 계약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15년, 예, 새로 했고, 15년 leasing 임대로 또 하나를 빌딩을 또 임대 계약을 할 예정이에요.
새로? 네네.
그래서 이로 인해 직원 고용은 총 17,000명이 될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바로 옆에 구글 회사도 7,000명이 넘는 고용을 계획을 하고 있어요.
네. 맨하탄에 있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 실리콘밸리처럼 뉴욕도 글로벌 tech hub가 될 예정이라서 그 맨하탄 서부 지역 쪽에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그리고 우버, 스포티파이 이게 다 들어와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모든 직원들은 9월 달부터는 출근 시작을 해야 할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자택근무가 일주일에서 이제 반이 되고 이제 가족이 있거나 그러면 이제 평수가 넓은 아파트 유닛을 선호하게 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근데 맨하탄은 너무 비싸고 좁거든요.
네.
그래서 맨하탄의 접근성이 용이한 저희 라이스톤 타워스 같은 이런 아파트 같은 곳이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네. 맨하탄과 서브웨이로 한 라인으로 15분 정도면 바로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직행 라인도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작년 코로나 영향으로 공사가 지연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대대적인 설계 변경이 있었죠?
네. 그래서 건축 이 구도를 저희가 이제 포스트 코로나에 맞게 업그레이드를 시켰고요.
네. 네.
그 앞으로의 팬데믹에 대비해서 임차인들의 안전한 재택 업무를 위해서 건물 설계를 다 조정을 했어요.
네네. 네. 네.
저희 모든 스튜디오 타입 아파트 내부 구조나 그리고 사무실 공간을 다 별도로 두어서 재택 업무와 가족 활동이 다 가능한 공간을 따로 분리를 시켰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중앙 환기 시스템이 아니라 각 가구별 환기 시스템을 뒀다라는 거.
그렇죠.
그거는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오래된 빌딩들이 그런 그 ventilation이라는 그 환기를 그 뭐라 그러죠?
네.
통풍하는 그 환기풍을 이렇게 수직으로 옛날엔 지었었거든요.
네네네네. 중앙에서 컨트롤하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저희 빌딩 같은 경우에는 각 층마다 넣었기 때문에 이런 그 요즘에 많이 걱정하는 그런 비말이나 여러 가지 그 환기가 굉장히 잘 된다는 거겠죠.
네. 그렇죠. 네. 예, 오히려 공사가 지연된 게 라이스톤 타워에 설계 변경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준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팀장님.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코로나 발생 전에 시작했더라면, 저희가 시공을 했더라면 이런 대처를 못했을 텐데 굉장히 그런 시간을 잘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모든 조건이 굉장히 매력적이어 보입니다. 그럼 안심하고 라이스톤 타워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위치는 뉴욕 브롱스 모트헤이븐이고요. 메디슨 브릿지 옆 강변에 위치해 바로 강 건너 맨하탄과 뉴욕 도심 센트럴 파크의 조망권을 갖게 되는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차로 15분 이내로 맨하탄 중심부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2021년 3월 현재 공사 현황 어떻게 되고 있나요?
저희가 12월 달에 착공식을 이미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4월 달 다음 달까지는 이제 실시 설계를 완료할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6월 달부터는 토양 복구를 할 예정이라서 이제 땅을 파겠죠.
네. 네네.
그리고 10월부터는 기초공사 콘크리트 타설 완료 예정입니다. 네.
네. 저는 또 개인적으로 라이스톤 타워가 투자자에게 1년에 1.5%의 그 이자를 5년간 드리는 게 아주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 은행금리를 생각하면 영주권 취득과 더불어 투자 수익도 가져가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이사님 오늘 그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계약으로 바쁘신 와중에 <laughs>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또 다음에 네, 그럼요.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언제든지요.
네.
다음에 업데이트된 정보로 다시 한번 만나 뵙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뉴욕 라이스톤 타워 프로젝트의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발사 라이스톤 타워는 신용평가기관 S&P와 무디스에서 A 플러스 A1, 즉 한국의 삼성전자와 동일한 최우수 신용등급을 받은 회사입니다. 두 번째, 라이스톤 타워의 원금 상환을 위한 출구 전략은 완공 후 refinancing, 즉 재융자로 개발사 CEO 데이빗 리헨스타인이 직접 사인한 건물의 완공보증서가 원금 상환의 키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영구영주권 취득을 위한 조건 해지의 필수 조건인 투자자 1명당 10명의 고용창출 조건의 6배의 고용창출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라이스톤 타워는 EB5 투자 조건인 고실업률 지역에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 라이스톤 타워는 투자자에게 대출기간 5년간 연 1.5%의 이자를 지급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미국 투자이민 EB5 프로젝트 뉴욕 라이스톤 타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